날입니다.
이화여대 외국인 한국어 말하기 대회
아름다운 무대였습니다.
이번 경주 여행은 제 생각과 많이 다르지만 새로운 경험, 경험을 했습니다. 여러분도 저처럼 한국을 여행하면서 경험을 해보는 것이 어떨까요? 한국어 공부만큼 즐거운 추억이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
거기에는
샤이니가 통역사만 바라보며 말하면 통역사는 귀를 대고 그것을 듣고 그 말을 일본어로 전달해 주는 모습이 너무 부럽기도 하고 멋있어 보이, 멋있어 보이기도 했습니다. 그때부터 저에게는 샤이니의 통역사가 돼야겠다는 꿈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대학에 갈 때 전공을 한국어로 선택했고 지금은 한국에 와서 열심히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.
삼 주년을 축하합니다.
Don't care about the presents. All I want.